에그마요는 손님이 한번 사주셔서 먹어봤는데 단품은 처음이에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맛을 보고
어디서?
나눠놨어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해요. 맛있긴 한데 이 잼이 무슨 잼인 거예요? 살구잼이네.
살구일 수도 있겠다, 색깔이.
그쵸? 나 살구를 좋아해가지고.
진짜?
네. 아, 왜요?
저희 집에 지금 살구가 너무 많거든요. 저희 시어머님이 보내주셔서 그거 갖다 드릴게요.
아니요? 응,
근데 그게 마트에서 파는 그런 거에 비해서 진짜 맛있어요.
응, 응.
그래서 살구잼이에요.
아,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의미가 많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터뷰집 그 표지가 살구 깎아먹는 장면이거든요. 그 이슬아 작가님이 이제 깨끗한 존경이라는 인터뷰집을 냈는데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살구가 약간 같이 잘 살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옛날에 대학생 때 그 이름을 좀 썼었는데
궁금하다. 수입꽃이 화요일에 입고돼가지고.
음, 쇼에서 먹은 과일잼 중에서는 사장님이 주신 그 라즈베리잼 최고.
<laughs> 맞아, 그거 진짜 맛있죠.
진짜. 네.
나연 씨 뭐 작업할 거 많이 남았어요?
많지는 않고. 백합이에요?
네. 근데 그게 약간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백합이랑 다르죠?
응. 엄청 신기하게 생겼는데? 응. 네. 향이 근데 저 너무 좋아요.
갖고 가요, 나중에.
와, 감사해요.
<laughs>
링.
그리고 잼.
아, 잠깐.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향달프 잼. <laughs>
근데, 이거 저도 사진 찍어야겠다, 이따가. 사야 돼요.
라즈베리. 블루베리도 맛있고 무화과도 맛있는데 저는 라즈베리가 one pick이에요.
그러면. 아, 무화과? 이거 사야 돼요.
<laughs>
근데 그때 먹고 너무 맛있었어요. 사야 돼.
향달프 쿠팡에 팔아요.
쿠팡에 판대요. 아, 이거 예쁜 것 같아요.
괜찮죠?
응.
한 이 정도로? 이제 뒷면을. 진짜 너무 예쁘다.
사장님 예쁘게 만드셔가지고.
결제, 어머, 뭐 하세요?
아, 영상 찍으려고. <laughs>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한대.
아.
그러면서 엄청 그 막 겨울에 옷 입히고 막 그런대.
맞아, 맞아. 선물로 주기도 괜찮고.
일하러 가?
<laughs> 이래야지.
자발적이 아니면 그 수당 주는 거야?
수당도 주긴 하는데 난 필요하기는 해. 이번 주 당장 토요일에 발표여가지고 애들 시간에 내가 맞춰야 되니까 출근해야지.
나윤아, 커피 발주하러 말해줘.
응. 발주하러 말해달라고?
말해줘.
이따가? 씨, 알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서빙 부탁드립니다.
제가요?
조심히 들고 가세요.
나 팬이어서 긴장되는데.
팬이어서 긴장돼?
어. 나 소금 어떡해.
안 돼요.
원장님 들으면 나 소금 어떡해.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라고? 아, 나 무서워. 원장님 들으면 소금 어떡해.
원장님, 팬이어서 떨린대요.
어?
쟁반을 왜 놓고 와요?
아, 아.
감사합니다.
혜선이가 닦아주네. 고마워, 혜선아.
쌤, 제 거 설거지 해주세요.
내가 왜?
제가 닦았습니다.
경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잠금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아무래도. 아, 뭐야, 귀여워. <laughs> 선생님, 이거 하기 전에 와인도 위에 올려둔가요? 응.
이쪽에 앉으시면 돼요.
저 사실 날짜 착각해가지고 저번 주 화요일에 와서 안 빼고 계속 기다리고.
아니, 저번 주 아, 진짜요? 일단 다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저는 막 엄청 유명한 뭐 유튜버나 뭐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막 자영업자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회사 다니는 직장인이에요. 근데 이제 당진이라는 곳에는 일 때문에 한 연수로 지금 2년째 조금 안 된 사람인데, 원래는 경기도에 거주하면서 약간 문화적인 걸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좀 쉬는 날에는 좀 이런저런 원데이 클래스도 하고 외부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그쪽이 고향이니까. 근데 당진에 어쨌든 일 때문에 왔는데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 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리고 친구도 어쨌든 저는 완전 극 이성향이어가지고 E가 98%거든요. 진짜로. 항상 그렇게 높게 나온 사람인데 여기에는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친구도 없고 또 사회인이 처음 직장인 됐으니까 회사 가면 항상 이제 혼나잖아요. 혼나고 이제 <laughs> 잘 못하니까 이제 미숙하고 서투니까 그것을 약간 나를 이렇게 오구오구 해주는 내 친구들과 부모님은 없는데 이 당진이라는 곳이 저한테 너무 외롭고 낯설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작년 1년이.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뭐라도 해보자, 취미라도 가져보자 라고 해서 독서 모임도 다니고 그다음 이제 올해 처음으로 유아프에 와가지고 플라워 클래스를 듣게 됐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 시간이. 약간 당진이라는 도시 자체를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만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생각이 그때 유아프 만나서 처음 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 공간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랑도 소통할 수 있을 텐데 내가 너무 부정적인 것만 생각하고 내가 여긴 싫어. 나 다시 본가로 돌아갈 거야. 다시 서울로 돌아갈 거야. 이런 부정적인 생각만 내가 하고 있었구나를 꽃을 만지면서 알았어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분명 존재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당진에. 물론 당진은
작가님 어떻게 오늘 꽃 할지 소개해드릴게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뭔가 이렇게 큰 덩어리감 있는 꽃보다는 다 greenery하고 라인감 있는 꽃들인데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강하게 뾰족뾰족 튀어나오지 않고 조금 루즈하게 가로로 안 쓰셔도 되고 이런 거를 막 돌려보는 거예요. 아, 이게 예쁜지.
거짓말 같아. 너무 예쁘다. 예뻐요.
얘만 먼저.
아, 너무 예쁘다.
제가
사장님 귀여운 포인트가 항상 이제 예쁜 거 보시면 놀라.
원래 내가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1km 앞 30km 신호 위반.
그동안 노래 들으면서 조용히 가니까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싫은데? 방해할 건데?
아, 말 무시할 거예요, 그러면?
너 지금 선생님 말을 무시하겠다는 거야?
네.
이거 꼭 넣어주세요.
뭐? 아, 너무 웃기네.
저희는 이런 그리고 저희 홍보팀은 이런 쌀토리를 체험버스와 기획 사업에 활용하면서 기관을 좀 더 알리려는 노력을
<laughs> 랩하냐고? 응, 했습니다.
했습니다.
좋아, 좋아.
이거 뭐라 말해야 돼? 뭐라 말해?
야, 쌤이 적어둔 거 어디 갔어?
지웠죠.
왜?
별로여서.
야.
이게 편해서 왜냐면 시간을 단축해야 되니까.
아.
뭐요? 왜요?
또 노래야?
너무해. 너 저리 가.
아니 노래.
이미 가고 있긴 해. <laughs> 이미 거기 없어.
근데 그러면 이걸 두 개를 한 번에.
와. 아. 탁구공이 다 나왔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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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닦고 책상 먼저 들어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